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시스템 전반적인 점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마케팅을 진행하는 과정에 그 마케팅이 뭔지도 모르고 진행하는 사람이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사 단계 방판, 펀드, 코인 만나면 백 명 중에 구십구 명이 무조건 돈을 푸게 되어 있는 겁니다. 우리가 시스템의 마이너스는 시스템으로 플러스 시키지 않는 한은 그 시스템은 무조건 죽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 솔루션은, 저희 솔루션은 숏 사십, 공짜몰 이백 원, 오천 원, 쿠폰 삼천육백 원 원가 따지면 지금 이 앞전에는 오천 원이 플러스 됐는데 지금은 천이백 원이 무조건 남습니다. 이게 플러스 천이백 원이다 그 말이에요. 여기는 칠만 원, 쿠폰 가격 삼만 원, 육만 원 해서 얼마가 천일간 마이너스 삼만 원이 돼요. 삼십 퍼센트가 마이너스가 돼요. 근데 이 돈이 클까요? 이 돈이 클까요? 일 번이 커요? 이 번이 커요? 일 번이 커요. 야, 이 새끼야, 삼만 원하고 천이백 원하고 뭐가 커? 근데 여기는 십이 퍼센트, 여기는 삼십 퍼센트가 마이너스인데 몇 일간 삼십 퍼센트가 마이너스예요? 천일간. 잘 시스템을 봐야 돼요. 여기는 플러스고 여기는 마이너스야. 이게 마이너스 요소가 실제로 있어요, 없어요? 있어. 몇 일간? 천일간. 이게 삼십 퍼센트를 삼 년간 일 년에 십 퍼센트씩 수익을 낼 수 없으면 회사는 문제가 될 가능성이 있겠죠. 항상 마이너스는 시간하고 비례해서 생각해 봐야 돼요. 예를 들어서 십 퍼센트 줄게 하루에, 그럼 버틸 수가 없어요. 천일이야. 에이전트는, 에이전트는 딱 쿠폰 천 장까지 해서 칠십삼만 원이 풀리고 이십칠만 원이 플러스예요. 여기서 제일 적은 돈이 뭘까요? 이거예요. 이십칠만 원이 금액으로는 큰데 제일 적은 것이 이십칠만 원이라고. 딱 일생에 한 번이니까. 엘백은, 엘백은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십 퍼센트, 마이너스 영 퍼센트까지 가겠죠. 그러면 마이너스가 두 개가 있어요, 지금 현재. 이 솔루션 안에. 있어요, 없어요? 있어. 근데 마이너스는 공통점이 있어. 천일. 에? 마이너스는 천일. 에? 왜 절대로 안 깨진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피십 쿠폰 플러스 우리가 쿠폰을 트랜스퍼 할 때 무조건 삼십 원을 띄죠. 그래 안 그래요? 트랜스퍼 할 때 삼십 원을 띈다고. 거기에서 이십 원이 풀려요. 그러면 얼마가 플러스예요? 십 원이 플러스예요. 근데 내일 모레 지금 포인트도, 포인트도 만 원, 이만 원, 삼만 원, 사만 원, 십만 원, 십일만 원, 십이만 원, 만 원 다지는 수수료를 안 띱니다.
만 천 원이다. 그럼 띱니다. 삼십 원. 거기에서 또 이십 원이 수수료로 풀립니다. 그리고 십 원이 남아. 그럼 여기서 피해서 남는 것은 지금 뭐겠어요? 십 플러스 십. 여기에서, 여기 전체 일, 이, 삼, 사, 오에서 지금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딱 되어 있어. 여기에서 제일 큰 것이 뭐예요? 천숙녀 시인님. 아니, 일 번에서 오 번에서 제일 큰 것이 뭐예요? 여기서 제일 큰 것이 이거예요, 이거. 하루에 일억 번만 트랜스퍼 되면 하루에 십억씩 수수료가 남아요. 이것이 피니시예요. 포인트를 누군가한테 보내줘. 보냈다는 말은 그 사람 쓰게 만드는 거잖아. 각 쿠폰만, 쿠폰 플러스는 이동할 때 수수료가 들죠. 포인트도 만 원 단위, 그러니까 뭘 못하게 해놨어요? 매집을 못하게 해놨어요. 매집을 못하게 해놨다고. 왜? 지사장에서 지사장이 전체 코드가 다 보여요. 지사장이 본사야, 지금부터. 그러면 일한지 안 한지 다 하고 어플화가 되면 문자가 날아가요. 그 사람한테. 어? 청숙녀 지사장님이 쿠폰 한 장씩을 보냈습니다. 그 사람한테 또 문자 한 번 더 넣어줄 수도 있어요. 여덟 시에 여행 이벤트에 참여, 아, 해보는 거 어떠렴? 해가지고 이거 보내주는 거야, 예를 들어서. 지금 이해가 돼요? 그래서 이 솔루션이 이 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오늘 이거 처음 보죠? 어제 밑에서 이걸 쏘니까 기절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이 마이너스는 항상 플러스로 이 시스템 안에서, 근데 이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제품의 원가하고 수수료를 회사에서 정하기 때문에 여기서 플러스가 되겠죠. 그래서 프리미엄몰, 대리점 몰에 대리점만 들어가는 것에서 모든 사람이 들어가고 대리점은 제품을 런칭할 수 있게 해놨다 그 말이에요. 이건 좋아진 거예요? 안 좋아진 거예요? 좋아진 거죠. 내 회원들이 그러면 그 대리점 몰에서 메인 상품이 뭐냐면 쿠폰 이백 장, 쿠폰 이백 장 살라면, 쿠폰 이백 장 살라면 쿠폰 플러스가 있어야 돼요. 그렇게 기획이 돼야 되겠죠. 에? L포인트로 사는데 거기 프리미엄 몰은 쿠폰이, 쿠폰 플러스가 있어야 된다고. 어? 만 원에 이백 장을 사는데 쿠폰이 쓰여지는 거야. 이렇게 하면 쿠폰의 사용처, 쿠폰 플러스, 엘센트 플러스 사용처가 어디예요? 프리미엄 몰이에요.
이미숙 회장님, 뭔지 이거, 이것을 정리해서 전산실에 실시간으로 거기 전해주고 그, 그 경영자 방에 조윤경 이사하고 천숙녀 시인님이라 이런 그 총수장들은 다 초청해가지고 전산실하고 다이렉트로 이야기가 돼야 돼요. 다이렉트로. 실시간으로. 그래서 여행하고 상두레. 지금은 여행, 상두레가 바뀌었어요. 여행 상두레 날마다 차감하는 거예요, 그냥. 뭔지 알아요? 그리고 오십 퍼센트는 이벤트, 오십 퍼센트는 쌓여 있어요, 상두레로. 근데 일 년간은 상을 신전산에 나는 구전산치, 구전산치 상을 여기서 치러주는 거예요. 이게 다 승계하겠다는 뜻이 뭔 뜻인지 아시면 돼요. 이해가 되죠? 그래서 여기는 플러스, 여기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두 개를 가지고 있다겠죠? 그리고 여기서 마이너스가 압권이에요. 이렇게 마이너스를 풀 수가 없어. 근데 마이너스를 다 어디다 걸어놨어요? 천일에다 걸어놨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걸 한 장짜리로 딱 보면 우리가 뿌려라. 일 번이 뿌려라요. 뭘 뿌려라요? 회원권, 쿠폰 플러스를 뿌리는 거예요. 지금부터 엘센트 플러스, 쿠폰 플러스는 뭐냐? 회원권이에요. 하나 가지고 있으면 이 다음에 골프 회원권 하나 있으면 골프 칠 때마다 그린피 뭐 삼십만 원 마이너스 해준 예를 들어서 삼십육만 원인데 삼십만 원 디씨 해드릴 경계 내가 백 번 치면 삼천만 원 효과가 있는 거잖아. 이 회원권은 날마다 가격이 올라가고 있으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쿠폰 플러스 하나 가지고 있으면 가격이 올라가고 있고 나는 쓸 때마다 영 점 영영일 개, 영 점 영이 개 줄어들어. 근데 그때마다 피가 올라온다 그 말이야. 쿠폰 플러스, 엘센트 플러스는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뿌리는 거예요. 뿌리면 뭐가 올라온다? 피가 올라온다. 이 말을 그렇게 해도 뭐 아까 말했듯이 다른 코인이야. 왜? 다른 코인 다 망하고 있잖아요. 또 상장시키니 어쩌니 지금 또 이어서 날려. 삼 개월, 육 개월 안에 무조건 죽어요. 요새 시리즈는. 왜? 코인 시대가 이천십팔 년 일월 팔일 이전 이 년 시대는 없어요. 이렇게 올라가는 시대가 없다고. 비트코인이 일억, 이억 갈 이유가 없어. 절대로. 그럼 오늘 비트코인이 간다 합시다. 일 년 동안에. 비트코인 몇 개 살 수 있어요? 살 돈 없잖아요. 한 백 개 살 수 있, 아니, 비트코인 백 개에서 천 개 살 돈 있으면 내가 말을 안 해요. 영 점 영영일 개 사놨어요. 어? 만 원이, 만 원이 백만 원이 돼봤자 나의 내 인생을 바꾸지 못한다니까? 이것이 규모 경제야. 제가 뭐라 하겠어요? 일수하고 네트는 공통의 속성이 있어요. 규모 경제에 가야지 의미가 있어요. 일수놀이 만 원짜리, 백만 원짜리 두 개 나놓고 자기, 네 업이 뭡니까? 저는 금융업을 합니다. 일수.
에? 그 삼천 원씩 두 개 걷어갖고 육천 원은 맥주 두 병도 못 먹습니다. Only two bottles. 두 병을 어떻게 먹냐고. 한 병 반, 한 병 반은 안 팝니다. 우리가 이 첫 번째 뿌려라 회원권을 엘센트 플러스예요. 뭐예요? 게임기. 이것은 게임기. 이것은 이, 이것은 플러스고 엘센트 플러스와 여행을 채굴하는 거예요. 여행의 돈을 채굴하는 거라고. 그리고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only two person이에요. 두 명 안 하려면 하지 마. 그러니까 십일만 원 매출액 치고 광고를 날마다 볼 사람이 딱 하나. 나는 예를 들어 상조 가입하는 사람은 상조 서비스만 받으면 되는 거예요. 상두레 서비스를 받을, 예를 들어서 천숙녀 시인님 돈 벌라고 안 하고 여기 이 서비스가 이렇게 됩니다. 날마다 하루에 천국 보내고 나도 때가 되면 삼 년 안에 상을 받으면 됩니다. 어? 일 년에 한 번씩만 갱신하면 됩니다. 십일만 원. 예를 들자면. 이 고지 정확하게 하고 시인님은 이 상두레 서비스가 목적이지 시 쓰는 것하고 상두레 서비스, 서비스 받는 것이 목적이지 돈 버는 것은 다른 데서 벌고 있으니까 목적이 아니야. 이런 사람은 피해자 아니다 그 말이야. 근데 나는 돈 벌고 싶어요. 일 번이 뭐냐? 돈 벌고 싶어요. 일 번에 뭐냐면 only two person이에요. 두 명 안 하려면 돈 번다고 해서 돈 되니까 해보게 이런 말만 안 하면 돼요. 근데 그 조그만한 하나가 조직이 깨지고 있는 거예요. 두 명 안 하려면 하지 마. 근데 여기는 상 서비스를 가입해야 돼. 이 사람은 소비자야 그냥. 에? 나는 상조를 한 것이 아니라 상둘에 여기 게임도 하고 치매 예방용 동, 동, 동그라미 계속 돌려보기도 하고 이렇게, 이렇게 돌려 저렇게 돌려 할 수 있는 이 방식을 만들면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여러분이 only two person이 핵심이고 거기에 제일 중요한 것이 뭐예요? Only two person인데 두 명만 소개하면 돼. 두 병이 아니야. 두 명만이야. 두 명인데 두 명이 일 번이 공짜예요. 나는 천숙녀 시인님한테 날마다 나는 쿠폰을 보내줄란다. 일 년간 한 장씩. 삼백육십오 장을 빌려줄란다. 줄란다. 이런 사람 두 명이라고. 일 년간 이 사람한테 공을 들이잖아. 그러면 이 사람이 감동받아가지고 할 때까지 보내는 거야. 언제까지? 네가 하루에 열 장 하고 싶어, 스무 장 하고 싶어. 지금 뭔지 알아요? 기다리면 돼요. 일 단계를 딱 한 달. 만 원짜리만 해도 돼요.
이 공짜에 게임계는 사십 일, 사십 일, 천 일 이것이 있어요. 이렇게 들어오는 사람을 우리는 사업자라 그래요. 왜? 근데 진짜 사업자는 뭐, 뭐예요? 천일. 그럼 얼마짜리? 십만 원짜리. 그러니까 십만 원짜리, 그러면 여기, 여기에 출발도 얼마예요? 공짜요. 그래서 우리가 프리에, 프리에, 프리미엄. 공짜, 공짜에서 고급을 찾아낸다. 그래서 우리 솔루션이 프리, 프리미엄, 이 합쳐서 프리 프리미엄, 공짜에서 고급을 찾아낸다. 사업자를 찾아낸다. 이것이 우리 솔루션이에요. 이것을 세 줄로 딱 요약하니까 only two percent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사업자가 아니에요. 일 번을 생략하면 안 돼. 내가 지사장들은, 지사장들은 내 회원들한테 하루에 한 장씩, 이것은 누구 마케팅이에요? 지사장 마케팅이에요. 내가 오늘 번 돈에, 번 돈에 십 퍼센트는 오늘 아침에 무조건 보내주고 시작을 하란다. 어? 한 장씩. 아침에 전화한 게, 어? 엄니야, 지금 쿠폰 보냈는데 지금 하지 말고 여덟 시에 해라고. 보내준 시간도 여덟 시에 시작하니까 일곱 시에 보내주면 또 좋겠죠. 한 시간 전에. 여덟 시에, 어? 여행을 한번 체크를 해봐. 여행 쿠폰을 잡아봐. 그래 안 그래요? 내, 내가 오늘 많이 벌었으면 오늘 내가 그 두 장씩 보내야 됐을 때 돈 계산은 내가 할 수 있으니까 만 장을 한 번에 샀을 때는 사십만 원이에요. 만 장의 쿠폰을 보내는 거라고. 일 번이 이것이 돼야 돼. 그리고 만 원짜리로 두 명만 하고 나머지는 나만 잘하면 돼. 이것이 뭐냐? 십만 원으로 넘어간 것은 나만 넘어가 있으면 돼요. 그리고 내가 백 명 인트로 백 소개 백 명 했으면 나는 넘어가 있어야 돼? 안 넘어가 있어야 돼요? 넘어가 있어야 돼. 근데 내가 안 넘어가 있으면 내 밑에 백 명이 나같이 천일짜리 게임기를 샀을 때 나한테 수당이 안 올라오고 패스, 애로운 소나무 거쳐서 가버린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우리 솔루션은 내가 어떻게 할 것이냐와 내가 공짜로 모집해놓고 정확하게 고지만 하면 시간 지나면 달달이 소득이 올라가는 프로그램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세 마디 free and send 그리고 만 원짜리 마케팅으로 두 명, 네 명, 여덟 명 이렇게 해가지고 천 명 그 내 지사 코드에 천 명만 관리하면 여러분들이 벌고 싶은 만큼 벌 수 있는 프로그램이 된다고 저는 믿습니다. 이걸 믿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